입니다. 어, 랭보, 특히 랭보도 그렇고 그 시인이라는 역할을 맡을 때마다 항상 조금 이해하기가 좀 어렵고 힘든 부분들이 있었어요. 근데 특히 랭보는 조금 만나기 어려웠던 그런 친구인데, 그러니까 공연을 연습을 계속 반복을 하고 공연을 반복할수록 더 몰랐던 면이나 어떤 그런 깊어지는 그런 느낌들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계속 회차가 진행될수록 다음, 다음, 다음이 기대되는 그런 공연이었던 것 같은데, 그래서 더 아쉬운 것 같아요, 보내주기가. 내일은 좀 더 깊어질 수 있을 것 같고 더 가까이 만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랭보 할 때 유독 들었던 것 같아요. 만나기 어려웠던 친구였던 만큼 만날수록 더 가까워지는 그런 기분이 있었는데, 이 친구를 연기할 때 굉장히 마음적으로는 굉장히 자유로웠고, 제가 <clears throat> 손유동으로서 살아갈 때 힘든 일, 스트레스 받는 일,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겠지만 딱 랭보의 옷을 입고 나왔을 때는 굉장히 행복하고 즐겁고 자유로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굉장히 뜻깊게 행복하게 잘 했었던 것 같고, 저도 우리 상주 스태프들 그리고 저희 WK 그리고 라이브, 제가 라이브랑은 또 제가 총각네 이후로 정말 오랜만에 같이 작품, 팬레터 이후로 오랜만에 작품을 같이 해서 굉장히 또 행복했었고요. 그리고 자리해주신 관객 여러분, 같이 연습하고 공연했던 우리 형 동생들 다 너무 감사했습니다. 이게 뭔가 나이가 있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정말 마지막일 것 같은 그런 기분도 들고 해서 여러 가지로 더 시원섭섭한 마음이 드는데요. 앞으로도 랭보 많이 사랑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동안 함께해 주셔서 감사했습니다. 네! 그럼 이제
저희 물러날까요?
어떻게 간단하게 사진이라도 한번 찍고 물러날까요?
어떻게 뭘? 휴대폰 안 가져왔는데 저.
행복했던 그 시절을 어떻게 기념하면서 여기 앉아서 한번.
제가 행복했던 시절에 이쪽에 앉아본 적은 없는데 하지만 그림이 제일 예쁘니까
아, 나는 왜 한 칸 아래에 앉아요?
내가 바꿔줄게.
어?
네가 중간에 있어.
형 여기 앉을 수도 있어요? 오.
와이프.
아싸.
왼쪽,
왼쪽,
중간,
중간, 오른쪽, 오른쪽, 아,
오른쪽, 2층,
왼,
2층 왼쪽, 오른쪽.
왼쪽.
<laughs> 고맙습니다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